주 앞에 나오신 우리 모두에게 주의 은혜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1장 211장 찬송하겠습니다. 값비싼 향유를 주께 드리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향기로운 산제물 주님께 바치리. 사랑의 주네 주님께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 성실과 인내로 내 형제 이끌리 사랑의 주네 주님께 두려운 마음에 소망 주고 슬픔에 쌓인 자 위로하며 길 잃은 자들을 친절히 이끌리 사랑의 주내 주님께 인생의 황혼이 깃들어서 이 땅의 수고가 끝날 때에 주님을 섬기다 평안히 가리라. 사랑의 주내 주님께. 아멘. 하나님 말씀 말라기 3장 6절입니다. 말라기 3장 6절 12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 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공헌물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또 은혜의 또 평강의 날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라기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또 마지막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고 삶을 살아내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렇지 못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고 경외하지 아니했고 주께서 원하시는 온전한 제사를 드리지 아니했던 것이, 분명 제사는 드렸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제사의 수준이 아니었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구별된 삶을 살아야 마땅했지만 그 삶을 살지 아니했던 것이죠. 하나님은 돌아오라, 돌이키라, 너희 삶을 바꾸라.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언약한 것을 그대로 이루어 주겠지만 그리하지 않는다면 여호와의 날이 이를 것인데 그때에 너희를 심판할 것이다 말씀을 하고 계시죠. 오늘은 그 마지막 메시지, 온전한 십일조로 하나님을 시험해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의 것이요, 온 우주 세계 만물도 하나님의 것이요, 내가 살도록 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요, 나에게 생명과 건강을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시고 소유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죠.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주재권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통치와 그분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이끄심을 입게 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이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면 무엇으로 하나님을 인정할 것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것에 있다고 말씀하시죠. 우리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겠지만 그 마음은 우리의 삶이 동반될 때에 증명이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말 나의 주인 되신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의 십일조, 재정의 십일조를 분명하게 드리는 것부터 출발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보호하시고 우리의 재물을 주께서 허락해 주시고 살아가시도록 모든 여건을 마련해 주셨는데 이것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또는 알면서도 거역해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아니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저주를 내리신다 말씀하시죠. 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그 중에 10분의 1을 하나님의 것으로 구별해서 바치라 했는데 온전한 것을 바치지 못했을 때 이것을 도둑질이라고 하나님은 알고 계시거든요. 사람은 모를지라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바로 주께서 내게 원하시는 온전한 것을 하나님께 바쳐드리길 소망합니다. 구약의 십일조는 세 가지에 있었죠. 우리 모든 소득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첫 번째 십일조였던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제사장들이 먹고 살 수 있었고 또 성전에 필요한 것들로 준비할 수 있었죠. 두 번째 십일조가 바로 화목의 십일조였던 것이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을 함께 먹고 즐기면서 그리고 성전의 모든 운영에 필요한 것들을 함께 누리도록 성전을 섬기는 레위인들에게 나눌 수 있는 것이 두 번째 십일조였던 것이고, 세 번째는 성전에서의 화목함의 그런 잔치를 배설하며 먹고 나누는 것뿐 아니라 성전에 오지 못할지라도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레위인들에게 바로 세 번째 십일조를 준비해서 그들에게 나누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요청하셨던 것이죠. 10의 2 부분, 10의 3의 부분은 엄밀히 말한다면 10의 2, 10의 3이 합해서 10분의 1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은 전체 소득의 20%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쓸 것을 요구하고 계셨던 것이죠. 왜? 이것이 시행될 때에 온전한 예배가 성전에서 진행될 수 있었고 내 주변의 사람들이 굶어 죽지 아니하고 고통과 억압 가운데 있지 않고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받음으로 말미암아서 공동체가 함께 건강해지고 공동체가 함께 행복해짐으로 말미암아서 그 안에 속한 내 자신도 그 기쁨을 같이 누릴 수 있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만 잘되고 나만 건강하고 나만 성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공동체, 내가 예배 드리는 그 성전이 함께 잘 되어지고 바로 함께 건강에 세워가는 것을 하나님은 꿈꾸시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이 소득의 10분의 1, 그 다음에 성전과 제사장을 위해서, 그리고 레위와 과부와 나그네와 고아를 위해서 하나님의 것을 구별해서 드릴 것을 이미 명령을 하셨는데, 이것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 성전 제사가 온전치 못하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자들이 바로 온전한 사례를 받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흩어지게 되어지고 자기의 산업을 별도로 갖게 됨으로 인해서 영적인 힘이 약해지며 또한 구제 사업 이 부분을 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서 사회 전반의 공동체가 함께 흔들게 되어지는 결과를 맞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명령하고 계시고 이것을 요청하고 계셨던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었던 것이죠. 대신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때에 11조를 드릴 때에 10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아멘. 온전한 십일조로 하나님 창고에 이것을 쌓아두고 그다음에 하나님의 하늘 문을 열고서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부으시길 원하는데 이 복의 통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복의 통로가 무엇인가? 그것이 십일조라고 합니다. 십일조. 하나님께 바쳐드리는 복의 통로가 내가 확보를 하는 것이 마땅한데 이 복의 통로를 확보치 아니하고 나에게 은혜 주시고 복을 주시고 간구할지라도 내게 쌓을 곳이 없기 때문에 이것은 불가능하죠. 난 하나님께 어떻게 받기를 원하는가? 이런 비유가 있죠. 하나님께 정말 받기를 원한다면 양동이를 가지고 하나님께 부어드리라. 하나님께서 부어드리고 나눠드리라. 그러면 내가 드렸던 그 양동이 가지고 내게 그것이 통이 되어서 내게 쏟아 부으실 것이다. 하지만 내가 티스푼 가지고 나의 것을 들어서 하나님께 바치기 시작한다면 하나님은 그 티스푼을 가지고 나에게 부으실 것이다. 내가 아주 작은 빨대, 음료수 먹을 수 있는 빨대를 가지고서 하나님께 드리기 시작한다면 그 통로, 빨대 통로 규격만큼 하나님이 사용하시사 내게 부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해석도 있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것으로 온전하게 바쳐드릴 때에 이것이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시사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쏟아부어 주실 것입니다. 온전치 못하고 구멍이 뚫리기도 하고 도둑이 들기도 할 때에 역시 하나님의 복도 구멍이 뚫리게 되어지고 도둑이 들어서 내가 쌓을 곳이 없게 되어지고 내가 받더라도 이것이 쏟아져 버리는 일들이 분명 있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죠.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 쌓아놓지만 그것이 내가 먹을 수도 없고 그다음에 내 자손이 누릴 수도 없고 누군가가 와서 그것을 앗아가버리고 어떤 일, 어떤 사건이 발생해서 엉뚱하게 그 모든 돈들이 다 없어져 버리게 되는 것들이 있을 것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저주의 모습 중 하나인 것이죠. 말라기서 마지막을 마무리하면서 온전한 예배를 하나님께 바쳐드리길 원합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주님 오실 때까지 바쳐드리길 원합니다. 그리고 합당한 삶을 살아낼 때에 하나님은 하늘 문을 여시고 한량없는 하나님의 복으로 우리 온 성도들에게 쏟아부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귀한 은혜의 역사가 내 삶의 앞길에 펼쳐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권자 되어주시고 생사화복을 주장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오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바쳐드리며 주님께 우리 모든 삶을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재정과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관계, 우리 모든 공동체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히 여기지 않게 하시고 경외하며 두려워하며 온전한 것들로 하나님께 바쳐드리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전부를 받아 주시옵소서. 헌금에 시험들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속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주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와 싸우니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어루만지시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춰 주시옵시고 앞길을 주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사 생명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축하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오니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할 수 있는 이 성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